여기는 10군에 있는 막투이 마사지 코트엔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막 발음 모르니까 일단 그것만 아시고 마사지 샵입니다. 이 집이 또 평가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와봤는데 제가 한번 검증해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긴 좋은 게 리셉션부터가 예뻐. 어? 이게 문제야. 여기 한국인이 좀 오나봐요. You got a lot of Korean customers in here? You got a Korean customers?
Yeah, sure.
아, yeah.
Yeah.
Really? 네, 감사합니다. 60분에 39만 동이고요. 90분에 59만 동, 120분에 75만 동인데 이 패키지 서비스에는 사우나와 허브 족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모든 서비스는 팁과 디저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팁 별도가 아니라 다 포함된 금액이니까 그냥 75만 동만 결제하시면 돼요. 그럼 저는 이제 120분짜리 당연히 90분짜리 강력 추천. 아, 근데 이왕 받을 거 30분 더 받죠? 편안하게 이제 75만 동짜리 받도록 하겠습니다. 75만 동이면 35,000원, 6,000원 정도 해요. 36,000원? 넉넉 잡고 36,000원에 마사지 2시간 받을 수 있다는 거. 가시죠. 2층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아, 사우나부터.
Sauna.
오케이, I see. 제가 그 2시간짜리를 해가지고 사우나랑 족욕이 포함이에요. 90분짜리로 하면은 이게 포함이 안 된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hone and everything.
Yeah.
Money?
Yeah.
Money? <laughs>
Yeah. Okay.
I take it.
Okay. Yeah.
I here.
Yeah.
아, 더워서 못 있겠어요. 여기가 아니 가뜩이나 밖에 돌아다니는 것도 더운데 땀 삐질삐질 나는데 안에 들어가니까 더 땀나. 그냥 빨리 샤워하고 막 좀 깔끔하게 입고 싶어요. 자, 한 층을 더 올라가고요. 네, 오케이.
마사지가 끝나고
Chè.
째.
Chè.
아, 째.
Chè.
대추 말린 거하고 젤리 뭐 이런 거 들어간 것 같아요. 젤리에다가 차가운 물로 해가지고 잘 받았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10점 만점에서 한 7점은 줄 수 있겠네. 7점. 그냥 곧잘해요. 곧잘하는데 제가 그 마사지에 대한 기준은 평가는 제가 좀 되게 높아가지고 어지간하면 8점 받기도 힘들어. Hello, 보스님이시거든요. 오너. 뭐 하라고요?
Ok. Hả? Cho chúng tôi xin một đánh giá.
만족스러우셨다면 카카오톡에 리뷰를 남겨주세요. 카카오톡에 리뷰가, 카카오톡 리뷰?
Ừ, Kakao. Ừ, review.
카카오톡에 있어요?
Ừ?
마사지?
Ờ, massage.
아, 카카오톡에?
Ồ, ừ.
어디에 있지? 카카오톡 지도에 있나? 아, 지도는 아닌데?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찾아볼게요.
Kakao massage ma thủy. Ok.
아, 카카오톡 채널!
Ờ. Ừ.
아, 알겠습니다.
Ok, thank you so much.
네. 네, 감사합니다.
Ok.
네, 감사합니다.
Ừ.
확실히 있어 보인다. <laughs> 역시 오너들은 다 있어 보여. 생강 말린 거하고. 이건 뭡니까? 버섯인가? 버섯 말린 거 같아. 아, 계산만 하면 되겠네요. 여기는 보스 팔레스 호텔이에요. 아, 마사지를 받고 싶은데 좀 무릇한 마사지가 없을까 하시는 분들은 이 호텔 마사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로컬에서는 유명한 마사지가 있는 호텔이에요. 저는 여기 호치민의 명소인 동네에 와 있어요. 이 동네가 어떤 동네냐면 베트남에서, 아니 사이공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가 있는 장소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그 영상 속에 그런 아파트들이 제일 오래된 아파트예요. 이 골목이 굉장히 오래된 그 구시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가 또 그 사이공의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인 관광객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저도 뭐 최근에 알았고, 여기도 그 투어 코스 중에 한 곳이긴 해요. 근데 보통은 많이는 없죠. 그 투어 코스 중에 <laughs> 여길 끼워준 데가 많이 없죠. 근데 굉장히 정감 있는 동네입니다. 한번 보시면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뭐 아름답고 예쁘고 뭐 이런 건 없고, 그냥 사람 사는 냄새가 물씬 나는 뭐 그런 동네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야, 커피가 나왔는데 커피가 죽입니다. 오, 장난 아니야. 정성 들여 만들었어. 아주 그냥 커피 예쁘게 만들었네요. 잔도 예뻐. <laughs> 잔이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거임?
뭐야, 이거 연유가 상했나? 맛이 왜 이래? 맛은 살짝 요상한데요? <laughs> 아, 섞어 마셔볼까? 왜 이러지? 맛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이상해.
Dạ. Em lấy cái này. Rồi em biết rồi, ít bún luôn. À vậy hả? À. Tại ít ghé mà. Ừ, không thấy hai ít thấy hai cha con ghé. Rồi ok. Xong.
짜완. 아, 귀. 네. 이렇게 귀만 한번 팔려고 왔어요. 아니, 건더기 같은 사장님이 딱 눈길이 마주쳤는데 좀 아가씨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laughs> 들어와 봤어요. 샴푸 bao nhiêu tiền? 와, 잠깐만 1시간 20분 판 거야 지금. 미쳤다. 응?
귀도 살짝 맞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완전히 기대 이상이라서 팁 5만 동 줬어요. 5만 동. 2,700원? 2,800원? 너무 열심히 해주는 거야. 아니, 또 이 동네는 왜 이렇게 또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야, 또. 아무튼 만족하게 받았습니다. 야, 상당히 괜찮네. 엄청 만족하게 받았다는 거. 아니, 진짜. 며칠 김밥을 파는데 무슨 10만 동이래. 그래서 비싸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무슨 김밥을 무슨 1시간 20분 동안 파. 아니, <laughs> 아, 이발소 가면은, 한인 이발소 가면은 김밥 파는데 한 10분, 10분도 안 되는데, 10분 파나? 양쪽 다 합해서. 와, 지극 정성으로 판다, 진짜. <laughs> 미치겠다. 제가 어제 먹은 집에, 어제 반미 먹은 집에 가가지고 혹시 이 관광 냄비가 떨어져 있나 한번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또 제가 또 준비한, 오! 와, 이건 또 뭐니? 후아위로이? 아, 이거 신기하다. 후아위로이? 맘똥? 뭐 당면 같은 건가 본데? 메뉴판 좀 구경 좀 하고. 닭비시 65,000동이야? 나쁘지 않네. Dumpling하고, dumpling. 아, 중국식이구나. Dumpling. 중식이네, 중식. 만두 파는 거. 아니, thank you. 중국집이었어. 만두 파는. 만두집이었어, 만두집. 근데 여기도 베트남에서도 중국 만두 인기 많더라고요. Dumpling. 야, 여기 완전 또 대박 맛집이네. 이게 옥배우 하노이라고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조개집인데 되게 많아. 근데 손님이 여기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저 건너편도 다 이 가게야. 와, 장난 아니네. 다 이 가게입니다. 와, 안에까지 바글바글해. 엄청나. 어? 핫빈노는 뭐야? 핫빈노는 그 오리알 가게인데? 아, 쯔잉이 알이구나. 핫빛은 닭발? 아, 메추리알. 맛있겠다. 아, 찡빈논도 파네. 여기 보시면 찡빈논도 드시거든요. 이 집입니다. 핫빈논 대박이네, 이 집. 아무튼 이 동네는 진짜 맛집들이 다 우글우글 해가지고 제가 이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이게 엄청 맛있습니다, 이게.
제가 저거 좋아해서 저거 하나 시켰어요. 앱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다, 이거. 이게 맛있는 겁니다, 이게. 아, 근데 지금 여기 소세지 굽고 있는데 소세지 냄새도 되게 맛있어. 4개를 까시네. 여기다 물을 섞고, 아, 이거 아보카도인가 보다. 아닌가? 샐러리도 있네, 여기. 샐러리도 있어요. 근데 가격이 싸.
Có một ly à?
이거 또, 한번 또 가는구나. 아, 갈아가지고 얼음 넣네. 설탕도 좀 넣고. Bao nhiêu tiền ạ?
25 ngàn.
25? Cảm ơn.
25, 25.
아, 25. 25,000동입니다. Cảm ơn. 이 집. 이 집을 왜 밤에만 나오는 건가 봐. 한국말 할 줄 알아요?
No,
한국말 Korean?
but I only know BTS.
No?
Bangtan Sonyeondan.
오늘, 아, 오케이.
<laughs> We are all friends of them.
Alright, alright, I see. <laughs> Okay, okay, take care.
Okay, thank you.
Bye bye. 아, 방탄소년단만 안 돼. <laughs> 난 막 인사하길래 한국말 좀 하는 줄 알았어. 한국말 공부하는 학생들인 줄 알았어. 방탄소년단이었어. <laughs> 아, 제가 지금 땀이 많이 나가지고 막 샤워가 엄청 땡겨요, 지금. 아, 여기 주유소인데 휘발유 가격 얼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리터당 1,000원, 1,000원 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주유소 가격은 찍지 말라고 그러네. 비밀이야, 비밀. <laughs> 다 왔습니다. 길 건너는 방법. 건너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홉, 열, 11, 12, 13. 건넜어요. 집에 가서 샤워 한판 때리고 이거 마시면서 잠깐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